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. 창의와 혁신을 지원한다. 바로 정부가 해야 될 일 아니었습니까? 우리 청년 여러분, 전에는 다 온 가족이 출퇴근 아니 통학 멀리 하면서도 집에서 모여 살았죠. 요즘은 다 나가버리더군요. 일 인 가구가 늘고 있습니다. 청년들의 주거 부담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. 청년들을 위한 주거를 만들어야 되겠죠. 청년들을 위한 주거 만드는 거 쉽지 않습니다. 저는 자신 있습니다. 제가 부동산 투기 발생할 수 있다는 위험 알고도 어디에 십만 호, 용산에 십만 호, 서울에 백칠만 호 지적해가지고 짓겠다고 얘기했고, 그중에 삼십만 호는, 삼십 퍼센트는 우리 청년들이 먼저 분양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약속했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여러분, 분양은 받아도 돈이 없다면서요.
맞아요! 맞아요!
돈이 없, 없는데 빌리려고 했더니 너는 소득이 없어서 못 빌려준다면서요.
맞아요!
이 문제도 제가 해결하기로 했습니다. 처음 집을 사면 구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을 허용하고 디에스알 규제는 장래 소득까지 인정해주면 얼마든지 십 퍼센트만 내고, 그것도 시세의 십 퍼센트가 아니라 분양가 십 퍼센트만 내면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